최근 정유라 씨의 영장이 두 차례 기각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정유라 씨 영장 기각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데요. 최순실 게이트 취재를 오랫동안 해왔던 시사인 주진우 기자 연결해서 이 기각건 후속 취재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최순실 씨 관련 취재를 오래전부터 해왔고, 그리고 예를 들면 정유라 씨 출산 사실도 언론 보도 훨씬 이전부터 파악하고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최순실 씨 관련 취재는 언제부터 했습니까?
이천칠 년, 팔 년 육영재단 폭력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배후에도 최순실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최순실 친구를 만났고요. 최순득 씨 친구, 장시호 씨 친구를 그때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유라 씨가 성악을 하다가 승마로 어, 주종목을 바꿨는데요. 그때 봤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나서 가출했을 때 그 주변에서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음. 최순실 씨의 존재를 인지하게 된 거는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정도부터고, 예, 정유라 씨는 어린 시절부터 가까이서 지켜봤다는 거죠. 말하자면.
네.
자, 어, 정, 그런데 이제 정유라 씨의 존재는 이제 최근에 언론에 알려지게 되면서 최근 언론 보도는 이제 정유라 씨가 사실, 어, 이 게이트 관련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거의 모르고 어리숙하고, 어, 그런 식으로 알려져 왔어요.
네.
가까이서 취재해서 오랫동안 지켜본 정유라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 천방지축의 자기 멋대로입니다. 그래서 엄마와 욕설을 해가면서 싸우기도 할 정도니까 좀 상식에선 벗어나는 친구죠. 왕따였고요. 학교 다닐 때. 공부는 못했어요. 그리고 얼굴 컴플렉스가 하도 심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큰 성형수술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엄마하고 싸워가면서. 그런데 머리는 아주 영악하다고 봅니다. 특별히 최근에 법적인 대비는 매우 잘 돼 있었습니다. 거짓말과 묵비권으로 어, 검찰을 거의 무력화시켜가지고 거의 완벽한 대답을 내놨어요. 특별히 어, 이재용 그 삼성 부회장 구속영장 기각에 대해서 정유라 씨가 직접 편지를 써서 기각 사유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기각 사유가 코어 스포츠하고 관련됐으면 좋겠다고 그 자료를 모을 정도로 어, 영화 그 준비가 돼 있었고요.
음.
그리고 말 관련된 게 발각될까봐, 검찰에 발각될까봐 말을 블라디미르로 바꾸라고 말 세탁을 조언하고 직접 지시한 사람도 정유라 씨였어요.
아, 그래요? 어, 우리 언론의 말 세탁으로 알려진, 어, 내용이 정유라 씨의 아이디어에 시작된 겁니까?
네네, 정유라의 작품입니다.
어허.
자, 그렇다면 이번에 검찰이 정유라 씨 영장을 두 번을 청구했었는데 그 영장 청구에 영장에 기재된 내용이 뭡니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이대 부정입시와 관련된 업무 방해가 컸고요. 그다음에 범죄 수익을 은닉했다.
네.
어, 도피 자금을 썼던 부분이 추가돼 있었습니다. 범죄 그 수익을 그 은닉한, 그 은닉한 혐의는 작았고요. 업무 방해가 좀 컸는데 그게 업무 방해, 그 공무원들의 집행을, 공무 집행을 방해했다는 그런 혐의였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일 심 판결이 공보부 났으니까 재청구의 가능성이 조금 생긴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이제,
네. 그렇습니다.
어, 이, 이번에 영장을 기각하신 그 판사가 고영태 씨는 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그래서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고영태 씨의 발부 그리고 정유라 씨의 기각 이걸 딱, 어, 비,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 사례를 여쭤보는데, 고영태 씨가 영장이 발부됐었는데 그때 같은 판사가 영장을 발부한 사유는 뭐였습니까?
네네. 그때는 알선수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인천 세관의 어떤 직원의 승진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어, 다른 사람한테 돈을 받아요. 그 승진한 사람한테 받은 게 아니라. 그리고 그, 그 돈을 받아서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한테 영향을 미쳤다는 알선수재예요. 그게 그 사건이 어,
그러니까 고영태 씨가 <clears throat> 승진을 도와준 사람이 아니라 승진을 도와준 사람 아닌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아서 그 돈을 받은 것으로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인사에 영향을 미쳤다. 이게 혐의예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그런데 그 이 사건 관련자 다섯 명, 여섯 명 가운데 처벌받은 사람은 고영태뿐입니다. 어, 그런데 이 알선수재는 어, 무죄 가능성이 크고요. 유죄가 나와도 집행유예 사안입니다. 그리고 다른 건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 이미 수사해서 무혐의한 거를 함께 기소했습니다.
음.
그런
그런데 바, 발부된 사유는 뭐, 뭡니까, 그러면? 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그 증거인멸, 도망, 도주 우려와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는 건데요. 어, 고영태, 고영태는 그 검찰을, 검찰 수사를 도운 인물입니다. 서른 차례, 어, 서른 번 이상 검찰이 불렀을 때 가서 수사를 도왔고요. 주말에 전화를 몇 통 안 받았다고 구속영장이 청구됐어요. 반면에 정유라 씨는 해외에 도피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송환을 피하기 위해서 수십억을 들여서 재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망명까지 하려고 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같은 판사님께서 정유라는 도주 우려가 없다고 하고 어, 고영태는 도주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영장을 발부하고 기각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고영태 씨 경우에 정리를 하자면 외국에 스스로 귀국해서 검찰 수사를 삼십여 차례 받았죠. 그리고 추석 명절 때도 검찰이 부르지 않았는데 자신이 자료를 들고 와서 사건을 밝히기도 한 게 바로 미얀마 건입니다.
네.
예.
네.
그리고 도주 우려라고 하는데 이제 휴일날 몇 시간 정도 연락이 안 됐다. 뭐 이런 사연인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도주 우려로 구속영장이 발부됐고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억 원 이상, 어, 뇌물로 생각되는 범죄 수익을 수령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렇죠. 이십억이죠, 최소.
그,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썼다고 하는 뭐 월급을 받았다는 것만 해도 이억이 넘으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그 돈이 삼성에서 온 것도 정유라 씨가 알고 있었고, 그리고 해외에서 도피하다가 제이티비씨죠.
네.
발각돼서, 어, 구치소에 있는 동안도 제삼 국 국적 취득을 하려고 했고, 그러다가 정권 교체돼서 어쩔 수 없이 귀국했는데 도주 우려는 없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 이렇게 비교하면 쉬울 것 같아서, 쉬울 것 같아요. 고, 고영태 씨와 정유라 씨가 한 사람은 왜 구속되고 한 사람은 왜 기각됐냐, 형평에 맞지 않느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럼 <clears throat> 정유라 씨 영장이 두 번째 청구됐을 때, 어, 발부될 거라고 예상했었습니까?
아니요. 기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봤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정유라 씨는 삼성 뇌물 사건의 핵심 당사자이자 그 자체가 증거입니다. 그리고 어, 직접 말세탁을 했다는 정황이 나왔는데 정유라가 구속될 경우 이재용 재판에 직격탄이 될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 그래서 정유라, 재, 정유라 영장은 기각될 것으로 봤습니다.
어, 그렇다고 뭐 삼성 관련, 삼성이 관련됐다고 해서 무조건 기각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그 국정농단 사건을 잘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면 삼성 관련 영장은 계속 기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예를 들어서 삼, 어, 승마협회 회장으로 독일로 날아가서 정유라를 직접 지원했던 박상진 사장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요.
이 사건을 모두 다 알고 있는 박상진 사장, 사장의 영장이 예, 기각됐고요.
삼성전자. 예.
그다음에 이재용 부회장 주변에 통화 내용 수사를 위해서 통신영장이 어, 청구됐었는데 어, 거의 대부분 기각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재용 구속을 앞두고 고위검사와 어, 우병우와 우병우 그 전 수석의 통화 내역 조사도 영장 기각으로 막혔습니다. 통신영장은 대개 수사를 위해서 내주는데 어, 삼성 관련해서는 어, 기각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 구속이 됐을 뿐 관련자들이나 혹은 통화 내용은 계속 기각되어 왔다. 삼성 관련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성 관련 집행들이 잘 안 되고 있어 왔기 때문에 정유라 씨는 어, 삼성의 뇌물을 수-, 수수한 직접 당사자라서 영장이 발부되기 어렵지 않겠냐 예상했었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그 영장 담당, 영장 판사가, 판사의 동생이 삼성 관계사에서 고위직으로 있었습니다.
네.
그것도 변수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삼성이 뭐 워낙 큰 회사라서 많은 사람들이 근무하기 때문에 삼성에 일하, 동생이 일했다는 것만으로, 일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직접 관련성을 찾기 어렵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그 동생이, 그 동생이, 어, 삼성전자 전략기획실에서 어, 이재용 재판을 담당하는데, 그 대비하는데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삼성이 지금 전방위로 뛰고 있는데 거기에 컨트롤 타워에 이 영장 판사의 동생이 있습니다.
아, 아, 그거는 의심해 볼 만하네요.
그래서 네,
아하. 지금 그러니까, 어, 두 번째 영장을 기각한 판사의 동생이 삼성, 하필 삼성전자에, <clears throat> 하필 전략기획팀에, 하필 이재용 부회장 사건을 담당하는 부서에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재용 재판, 그러니까 삼성 재판의 핵심 당사자를 삼성과 관련 있는 사람의 형이 어, 판결을 한다, 재판을 한다, 이게 좀 어, 이해가 되지 않는데, 그, 그래서 그, 그 공보판사, 그 법원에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어, 워낙 광범위한 사건이고 그렇게 또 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이렇게 원론적인 대답을 내놨습니다.
뭐 의구심, 의심을 가질 만한 연결고리긴 하네요. 하필이면, 어, 그 해당 회사의 해당 부처의 해당 업무 관련자라면, 네, 동생이 그렇다는 얘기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지금 전체적인, 어, 의구심은 정유라 씨가 영장이 발부되지 않았던 것은 이것이 하필이면 정유라 씨 구속이 이재용 부회장 뇌물죄 입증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이다. 할 것이라고 봐, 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렇게 해석한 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정유라 씨가 실제 구속이 된다면 이재용 부회장 뇌물죄 입증이 훨씬 용이해지는 겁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필이면 삼성이 정유라 씨 영장, 영장과 관련된 그 즈음에 그, 어, 그 즈음에 언론 플레이를 가장 세게 합니다. 이번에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도 정유라한테 지원한 말을 삼성이 그 지원했다는 말을 어, 그 독일에서 가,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삼성 말이 맞다. 그리고 정유라는 그, 그 관련이 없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플레이를 직접 삼성에 나와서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 정유라 씨의 영장 기각을 가족, 가족뿐만 아니라 삼성 측에서 굉장히 즐거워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때 좀, 좀 그 한 고비를 넘었다고 이렇게 봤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 부분이 가, 그 계속해서 가장 중요한 그 정유라 구속이 가장 중요한 삼성 재판의 그, 그 단서로, 예, 단서로 작용될 것으로 봅니다.
변수라고 봤군요. 음. 삼성 측에서 정유라 영장 기각을 내부적으로는 방, 반가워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를 위해서 저는 언론 플레이를 계속 나섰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 추가 취재는 계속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네.
조만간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였습니다. 네, 영장에 기재된 내용이 뭡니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이대 부정입시와 관련된 업무 방해가 컸고요. 그 다음에 범죄 수익을 은닉했다.
네.
어, 도피 자금을 썼던 부분이 추가돼 있었습니다. 범죄 그 수익을 그 은닉한, 그 은닉한 혐의는 작았고요. 업무 방해가 좀 컸는데 그게 업무 방해, 그 공무원들의 집행을, 공무 집행을 방해했다는 그런 혐의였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일 심 판결이 공보부 났으니까 재청구의 가능성이 조금 생긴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이제,
네. 그렇습니다.
어, 이, 이번에 영장을 기각하신 그 판사가 고영태 씨는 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그래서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고영태 씨의 발부 그리고 정유라 씨의 기각 이걸 딱, 어, 비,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 사례를 여쭤보는데, 고영태 씨가 영장이 발부됐었는데 그때,
네네. 라고 봅니다. 특별히 최근에 법적인 대비는 매우 잘 돼 있었습니다. 거짓말과 묵비권으로 어, 검찰을 거의 무력화시켜가지고 거의 완벽한 대답을 내놨어요. 특별히 어, 이재용 그 삼성 부회장 구속영장 기각에 대해서 정유라 씨가 직접 편지를 써서 기각 사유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기각 사유가 코어 스포츠하고 관련됐으면 좋겠다고 그 자료를 모을 정도로 어, 영화 그 준비가 돼 있었고요.
음.
그리고 말 관련된 게 발각될까봐, 검찰에 발각될까봐 말을 블라디미르로 바꾸라고 말 세탁을 조언하고 직접 지시한 사람도 정유라 씨였어요.
아, 그래요? 어, 우리 언론의 말 세탁으로 알려진, 어, 내용이 정유라 씨의 아이디어에 시작된 겁니까?
네네, 정유라의 작품입니다.
어허.
자, 그렇다면 이번에 검찰이 정유라 씨 영장을 두 번을 청구했었는데 그 영장 청구 최순실 씨의 존재를 인지하게 된 거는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정도부터고, 예, 정유라 씨는 어린 시절부터 가까이서 지켜봤다는 거죠. 말하자면.
네.
자, 어, 정, 그런데 이제 정유라 씨의 존재는 이제 최근에 언론에 알려지게 되면서 최근 언론 보도는 이제 정유라 씨가 사실, 어, 이 게이트 관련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거의 모르고 어리숙하고, 어, 그런 식으로 알려져 왔어요.
네.
가까이서 취재해서 오랫동안 지켜본 정유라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 천방지축의 자기 멋대로입니다. 그래서 엄마와 욕설을 해가면서 싸우기도 할 정도니까 좀 상식에선 벗어나는 친구죠. 왕따였고요. 학교 다닐 때. 공부는 못했어요. 그리고 얼굴 컴플렉스가 하도 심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큰 성형수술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엄마하고 싸워가면서. 그런데 머리는 아주 야, 영악한.
최근 정유라 씨의 영장이 두 차례 기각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정유라 씨 영장 기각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데요. 최순실 게이트 취재를 오랫동안 해왔던 시사인 주진우 기자 연결해서 이 기각건 후속 취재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최순실 씨 관련 취재를 오래전부터 해왔고, 그리고 예를 들면 정유라 씨 출산 사실도 언론 보도 훨씬 이전부터 파악하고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최순실 씨 관련 취재는 언제부터 했습니까?
이천칠 년, 팔 년 육영재단 폭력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배후에도 최순실이 있다고 봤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최순실 친구를 만났고요. 최순득 씨 친구, 장시호 씨 친구를 그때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유라 씨가 성악을 하다가 승마로 어, 주종목을 바꿨는데요. 그때 봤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나서 가출했을 때 그 주변에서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판사가 영장을 발부한 사유는 뭐였습니까?
그때는 알선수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인천 세관의 어떤 직원의 승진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어, 다른 사람한테 돈을 받아요. 그 승진한 사람한테 받은 게 아니라. 그리고 그, 그 돈을 받아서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한테 영향을 미쳤다는 알선수재예요. 그게 그 사건이 어,
그러니까 고영태 씨가 <clears throat> 승진을 도와준 사람이 아니라 승진을 도와준 사람 아닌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아서 그 돈을 받은 것으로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인사에 영향을 미쳤다. 이게 혐의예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그런데 그 이 사건 관련자 다섯 명, 여섯 명 가운데 처벌받은 사람은 고영태뿐입니다. 어, 그런데 이 알선수재는, 어, 무죄 가능성이 크고요. 유죄가 나와도 집행유예 사안입니다. 그리고 다른 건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 이미 수사해서 무혐의한 거를